일본 국적의 로봇 B입니다. 시작하자마자 버튼 3개를 다 누르면은요, 이 기술이 나갑니다. 굉장히 강력하고 동작이 시원하기 때문에요, 이 일본 로봇도 굉장히 인기가 좋았죠. 일본에서 만든 게임이기 때문에 역시 일본 캐릭터가 강한 <laughs> 캐릭터 중에 하나고요. 지금 방금 한 헤딩은요, 모든 캐릭터 공통입니다. 로프 반동 기술에 당해도 lariat라는 기술이 워낙에 강력하기 때문에 든든하고요. 이 로보트 레슬링 게임은요, 제가 90년대 초반에도 오락실에서 봤습니다. 80년대에는 정말 인기 좋았는데 90년대 초반에 오락실에 있을 때는 저 말고 거의 하는 사람은 못 봤어요. <laughs> 지금 이 기술은 backbreaker라는 기술인데요. 상대편의 허리를 그냥 아작을 내버리죠. 이 꿀밤 때리기 기술 headlock이라고 하는데요. 모든 캐릭터 공통 기술입니다. 강제로 일으키는 기술, <laughs> 이렇게 강제로 일으킵니다. 그 다음에 아이고 뒤로 가려고 하는데 아 됐다. 발로 빵 이렇게 넘어뜨리는 기술, 이게 로우 킥입니다. 허리 꺾기 시전 후 그냥 집어 던지는 거라 그렇게 그림이 이쁘지는 않습니다. <laughs>
1, 2, 3.